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정말 많이 받는 질문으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외국인 친구를 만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죠? 제가 영어를 가르쳐오면서 이 질문을 학생분들에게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요. 사실 외국인들 중에서도 한국인 친구를 만들고 싶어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한국인 분들도 외국인 친구를 많이 만들고 싶어 하잖아요. 외국인 친구와 친해지고 싶은 마음은 다 똑같은 거겠죠? 또 전에 비해서 케이팝, 한국 문화가 굉장히 발달을 해서 한국인들과 친해지고 싶어하는 외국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거든요. 그래서 외국인 친구를 만들기에 더 좋은 환경이 되었어요. 저는 특히 더 내성적인 성향이기 때문에 외국인 친구를 사귀는데 더 큰 어려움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 호주에 갔을 때는 너무 외로웠거든요. 지금도. 그런 저도 외국인 친구를 많이 사귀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더 빨리 외국인 친구들을 잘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. 오늘은 제가 직접 경험한 외국인 친구를 만드는 방법, 또 많은 분들이 실제로 경험하고 친구 이상으로 결혼까지 가게 된 썰들을 제가 오늘 풀어드릴게요. 영어 잘하고 싶으신 분들 책이나 강의만으로는 한계가 있으신 거 아시죠? 배운 것들을 직접 써먹어야 됩니다. 누구에게? 원어민 친구들에게. 우리가 결국 소통을 하기 위해서 영어를 배우는 거잖아요. 외국인 친구와 대화하는 게 영어 실력을 늘리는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죠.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외국인 친구를 사귀는 게 훨씬 쉬워질 거예요. 첫 번째 방법은요, 언어 교환 앱을 사용하는 거예요. 언어 교환 앱, 우리 요즘 어플 굉장히 잘 되어 있잖아요. 뭐 대표적으로 헬로우톡이라든지 틴더, 텐덤 이런 것들이 있는데, 사실 제가 경험한 방법은 아닌데 제 주변 지인분들이 이 어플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외국인 친구를 사귀었어요. 그리고 결혼까지 했어요. 제가 영상 찍기 전에 어제 앱을 한번 가입해봤거든요. 그 헬로우톡이라는 앱을 먼저 가입을 해봤는데 가입 절차까지 제가 싹 다 보여드릴게요. 구글 계정으로 가입을 해서 이렇게 띡띡띡띡띡 다 설정을 하는 거예요. 근데 헬로우톡은 이렇게 설정만 해놨는데도 어, 굉장히 많은 외국인 분들이 먼저 말을 걸어주더라고요. 저같이 좀 내성적이고 나서기 좀 어려우신 분들에게는 저는 헬로우톡이 좀 최고인 것 같아요. 특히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는 외국인 분들이 굉장히 많이 연락을 줬는데요. 막 hello, hi 막 난리 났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바로 메시지를 같이 보내면 돼요. Hello, hi부터 시작을 해서 어, 자기 이름도 얘기해보고 여러분들 소개도 하고, 또 좋은 기능이 번역이 되는 기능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번역을 해서 볼 수가 있고, 우리 요즘은 챗 지피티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고 챗 지피티한테 어, 자, 이거 어떻게 영어로 얘기하지 해가지고 영어로 막 써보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아무리 챗 지피티의 힘을 빌린다고 해도 여러분들이 어쨌든 여러분들이 한 번 더 경험을 하는 거기 때문에 영어가 늘 수밖에 없거든요. 또는 셀리쌤에게 배웠던 표현들 써먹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배웠던 표현들을 직접 이렇게 사용을 해봄으로써 더 기억에 남고 또 어떤 말을 이 상황에서 해야 되지 하고 배우는 게 굉장히 크거든요. 외국인 친구와 대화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당장 헬로우톡 여러분 애플리케이션 다운받으셔서 시작하시면 됩니다. 제가 해봤는데 재밌어요. 재밌어. 막 이 틴더 앱은 dating 어플로 굉장히 유명한데 여러분, 실제로 제 주변에 이 틴더에서 만나서 결혼한 커플이 지금 제가 아는 커플만 두세 커플 되거든요. 결혼까지 갔어요. 웬일이야. 진짜 여러분, 인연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 같아요. 요즘에 그 굉장히 핫하신 분 카니님께서도 틴더로 한국인 남편분을 만났다고 해요. 그리고 제 지인 중에서도 어, 영어 강사였는데 한국에서도 맨날 외국인을 만나는 거예요. 그래서 도대체 너는 어떻게 한국에서도 매일 외국인을 만나? 이렇게 했더니 틴더라는 앱을 사용했다고 했었거든요. 제 그 지인은 틴더 앱에서 미국인 군인과 결혼을 했거든요. 근데 진짜 대단한 게 한국에서도 외국인들을 만나더니 결국은 외국인과 결혼을 했거든요. 리스펙합니다. 그녀를 정말. 최고. 그리고 또 다른 제 지인 중에서 어 제가 예전에 영어 강사 할 때 같이 일했던 캐나다 원어민이 있는데 이 원어민 친구 남자거든요. 근데 한국인 여자랑 결혼했어요. 제가 결혼식에도 다녀왔는데 제가 어떻게 만났냐 물어봤더니 틴더로 만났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틴더로 이렇게 많이 만날 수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. 저 빼고 다 만나나 봐요. 그쵸 여러분? 우리 틴더 당장 가입해요 여러분. 틴더 틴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저도 틴더를 어제 들어가 봤는데 근데 틴더는 좀 저처럼 내성적인 분들에게는 좀 쉽지 않을 것 같긴 하더라고요. 틴더 안에서도 되게 용기를 내서 내가 이제 마음에 드는 분들에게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직 제가 틴더를 잘 이해하지 못해가지고 전 좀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랑 같이 공부? 일단 가입을 해놨는데 아직 틴더에서는 어, 대화를 나눠본 상대는 없고요. 음, 저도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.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시도해보도록 해요. 화이팅 화이팅! 아, 그리고 그 거리 설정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. 우리는 외국인들을 만날 거기 때문에 꼭 가깝지 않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실제로 그 카니 분도 설정을 다르게 놨다고 해요. 그러니까 한국에 있는 것처럼 본인은 본인 나라에 있었는데 한국에 있는 것처럼 설정을 해놨다고 해요. 그러니까 뭐 설정을 이렇게까지 바꿀 필요는 없겠지만 어쨌든 거리를 막 백 몇십 킬로까지 저도 해놓고 외국인 친구한테 말을 걸어야 되니까 외국인 친구들을 만날 수 있게끔 거리 설정을 해주는 게 중요할 것 같더라고요. 아, 뭐 어차피 그냥 이렇게 앱상으로 이렇게 말하는 거니까 꼭 안 만나도 괜찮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나는 배운 걸 써먹겠다라는 마음으로 외국인이면은 이렇게 연락을 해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뭐 잘 되면 진짜 결혼까지 가면 좋겠지만 꼭 그런 목적이 아니더라도 우리는 언어를 써야겠다는 목적으로 연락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. 뭐 틴더는 저희가 이렇게 돌려가면서 swipe하면서 이렇게 볼 수 있게 되어 있는데 프로파일을 보면은 좀 이상한 사람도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려서, 근데 뭐 어차피 안 만나도 되잖아. 그치? 그냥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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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배운 거 써먹으면 돼요. 오케이? 그러다가 진짜 내 짝을 만나면 진짜 최고인 거고요. 어, 이상하면은 거르면 되죠. 여러분들도 한번 시도해보시고 저한테 알려주세요. 저는 아직 대화를 안 해봤지만 실제로 제 주변에는 틴더로 결혼한 사람이 있다라는 거, 두 커플이나 대박, 결혼까지 갈 수 있다는 거, 진짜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거. 일주일 무료 체험을 하고 결제를 해야 되는 시스템이어서 이건 아직 스타트는 안 했고 구글 계정으로 들어만 가 있었거든요. 이것도 여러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언어 교환 앱을 통해서 여러분들 만날 수 있다라는 거 첫 번째 방법이었어요. 두 번째는 언어 교환 모임에 참여하라입니다. 제가 일단 직접 경험한 거는 전 Cultural Complex라고 컬컴이라는 곳에 제가 다녔었는데요. 제가 영어를 가르치면서도 저는 계속 이제 영어를 쓸 환경을 만들고 싶어서 어디가 있나 찾아봤는데 이 컬컴에서는 약 두 시간 동안 영어로만 대화를 하게 되어 있어요. 근데 한국인 분들만 있는 게 아니라 원어민 분들도 계시거든요. 그래서 같이 조인해서 대화를 할 수 있는데 그래서 되게 금방 친해질 수가 있어요. 그리고 한국에 거주하는 원어민들이기 때문에 더 빨리 친해질 수가 있고, 저 같은 경우는 리더로 있으면서 비용을 내지 않고 다녔지만 비용이 좀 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영어를 조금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저는 퀄컴 정말 정말 추천해요. 퀄컴에서 막 파티 같은 것도 많이 하거든요. 파티 같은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거 여러분 참여해서 외국인 친구들하고 자연스럽게 만나는 것도 저는 추천해요. 아, 요즘은 진짜 너무 잘 되어 있어요. 만남을 하는 게. 특히 한국에서도 원어민 친구를 만나는 게 어렵지 않거든요, 여러분. 방금 말씀드렸던 퀄컴이라든지 또는 밋업이라는 앱도 있어요, 여러분. 이런 어플에 들어가서 어, 원어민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파티 같은 거 찾아보면 금방 찾을 수가 있어요. 그런 거 한두 번씩 여러분 참여해보면 어색할 것 같지만 전혀 어색하지 않거든요, 진짜. 원어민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친근하거든요. 굉장히 friendly하기 때문에 친해지기가 정말 쉬워요. 저같이 내성적인 사람들도 금방금방 친해져요. 번외편으로 해외로 나가세요. 자, 여러분 해외여행 갔을 때 진짜 친구 사귀기 너무 쉬운 거 아세요? 해외여행 갔을 때 외국인들이 말 걸어본 적 있지 않아요, 여러분? Where are you from? 막 이렇게 해가지고 금방 친해지잖아요. Do you have Instagram? 해가지고 인스타그램 아이디 여러분 교환하고 그럼 친구 되는 거야. 그 친구들이 한국에 놀러 왔을 때 여러분이 가이드도 해주고 말이에요. 얼마나 좋아요. 인스타그램이 활성화가 되기 전에는 페이스북이 굉장히 활성화가 되어 있었잖아요. 제가 호주에 있을 당시에는 페이스북이 그때 생겨서 친구들이 만날 때마다 다 저한테 Do you have a Facebook? Do you have a Facebook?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 저는 페이스북을 만들었을 때 한국인 친구보다 외국인 친구가 더 많았었거든요. 그래서 실제로 어 제가 호주에서 알게 된 네덜란드 친구는 한국을 오게 됐는데 아는 한국 친구가 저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가이드가 되어서 알려주고 했는데 대박 사건? 그 네덜란드 친구는 남자였는데 저보다 어렸어요. <clears throat> 제가 여행 코스를 짜줬었거든요. 그 친구가 다른 네덜란드 친구랑 같이 와서 둘이 뭐 제주도를 간다 해가지고 제주도 어디 어디 갈지 제가 코스를 짜줬는데 그 제주도 게스트하우스에서 한국인 여자를 만나서 결혼을 했어요. 이렇게 지금 저 빼고 다 이렇게 잘 만나고 잘한다니까요, 여러분. 그러니까 국제 결혼한 친구 너무 많아요. 가능 가능. 샐리쌤도 화이팅 해야겠죠, 그쵸? 여러분도 화이팅 화이팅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아, 진짜 많아. 그 물론 당연히 가장 국제 결혼을 많, 많이 한 커플들은 어, 저는 영어 강사였기 때문에 이제 같이 일을 하면서 만나게 된 친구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들어간 학원에서는 원어민 반, 한국인 반 이렇게 반반 co-work로 일하는 곳이었거든요. 그래서 거기서 생긴 제가 아는 커플은 두 커플 정도? 한 커플은 영국 남자분이랑 한국 여자. 그래서 영국으로 넘어가서 지금 아기도 낳고 너무너무 잘 살고 있고요. 또 한 커플은 미국인 남자랑 한국인 여자인데 지금 한국에서 아주 결혼해서 잘 살고 있습니다. 아, 그녀들은 영어를 잘하기 때문이 아닌가요? 라고 하실 텐데, 아, 물론 그녀들은 영어를 좀 잘하긴 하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국제 결혼했다라는 거 가능합니다, 여러분. 당연히 제일 좋은 방법은 어학연수 또는 뭐 워킹 홀리데이, 뭐 해외여행을 갔을 때가 되겠죠. 근데 요즘 여러분 여행 많이 가시잖아요. 여기저기, 그쵸? 여기저기 뭐 외국인들을 만날 기회가 굉장히 많은데 어, 그때 뭐 잠깐이라도 뭐 게스트하우스에서 묵으면서 대화를 함께 나눴다면 인스타그램 아이디어를 물어봐서 인스타 교환하고 친구가 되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여행 갔을 때 도움을 받을 수 있고 그 친구들이 여행을 왔을 때도 도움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.
서로 도움을 주는 사이가 되는 거예요. 외국인 친구를 사귀게 되면 좋은 점이 어, 단순히 영어 실력만 느는 게 아니라 세상을 보는 시야 자체도 굉장히 달라져요, 여러분. 그들이 생각하는 것과 저희들이 생각하는 게 또 다르기 때문에 같이 대화하고 하면서 어, 저도 많은 걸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처음엔 어색하고 두려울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 용기 내셔서 어플도 한번 다운받으셔서 한번 시도해 보시고 여행 가셨을 때도 더 자신감 있게 말 걸어서 인스타 친구가 돼서 평생 글로벌 친구가 되는 거예요. 영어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의 인생이 더 다채로워지고 풍요로워질 거예요. 샐리쌤이 도와줄게요. 외국인을 만났을 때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샐리쌤이 준비한 Toohot English 전자책과 강의 여러분 구월에 오픈 예정이에요. 와디즈에서 꼭 만나보도록 해요. 그리고 제가 유튜브에도 많은 영상들 계속 업로드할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계속 체크하시고 공부하시고 써먹으시면 됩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한 방법 중 하나라도 꼭 도전해 보시길 바랄게요. 여러분들의 언어도 늘리고 인생도 더 즐거워지시길 바랄게요. 도전해 보시고 좋은 소식 여러분들 꼭 알려주세요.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. Bye guys!